안녕하세요, 수빈쌤입니다. 오늘은 댓글에 이렇게 요청 주셨던 밝은 블론드 같은 컬러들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금발, 은발, 핑크블론드, 백발 등등 밝은 머리의 컬러에도 정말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인형머리처럼 예쁜 컬러를 꿈꿔본 적이 있지 않나요? 저도 한 번쯤 도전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특수 컬러들은 머릿결 관리와 그리고 정확한 방법을 통해 시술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다양한 블론드 컬러 종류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보여드릴 컬러는 금발머리 애쉬블론드 컬러예요. 이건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 컬러로 많은 연예인분들도 도전하셨으며 다양한 블론드 컬러들 중 가장 인기가 많아요. 노란 베이스인 것처럼 보이지만 노란기 없는 이 금발머리 너무 예쁘지 않나요? 탈색은 최소 2번 정도이고요. 저는 최대 3번까지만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한 번에 너무 무리한 탈색을 시술하다 보면 모발이 견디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상담 후 맞춰서 가장 맞는 탈색 방법으로 진행 도와드려요. 그리고 여기엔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요. 다들 탈색을 여러 번 하면 이 금발머리가 나오겠지라고 생각하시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보색염색입니다. 탈색을 진행 후 보색염색을 진행하게 되면 노란기가 중화되면서 노란 베이스에 애쉬빛이 담긴 애쉬블론드가 완성되는 거죠. 다들 탈색만 하면 깜짝 놀라세요. 이렇게 촌스러운 노란 머리일 수 있냐면서요. 물론 탈색만 하고 보색 샴푸를 사용하거나 노란빛이 적어 탈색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애쉬블론드의 큰 포인트는 보색염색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 뿌리가 자라면 뿌리 탈색만 해주셔도 어느 정도 유지가 가능하며 집에서는 틈틈이 보색 샴푸로 관리해주면 노란기 없이 예쁜 금발머리를 유지할 수 있어서 색이 빠져서 고민인 다른 컬러에 비해 예쁘게 유지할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어요. 은은한 핑크빛이 툭 떨어진 이 컬러는 차가운 느낌보단 조금 더 여성스럽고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는 블론드 컬러예요. 촌스러운 핑크도 아니어서 더 예쁘지 않나요? 복숭아가 생각나는 색감이기도 하고 실제 컬러가 한 100배는 더 예쁜 느낌이에요.
로즈블론드, 핑크블론드를 더 즐길 수 있는 방법은 애쉬 핑크 베이지 컬러를 시술하면 처음엔 파스텔 핑크 느낌이었다가 퇴색되면서 로즈블론드 느낌으로 퇴색되기 때문에 유지기간과 좀 더 다양한 느낌을 즐기고 싶은 고객님들껜 애쉬 핑크 베이지 추천드려요. 로즈 블론드를 하고 싶은 분들이 유지기간 때문에 너무 고민된다며 10명 중 9명의 고객님들이 다들 애쉬 핑크 베이지 컬러를 시술하셨어요. 그런데 정말 만족도가 높더라고요. 로즈블론드 컬러는 조금 따뜻한 느낌이었다면 시크하고 차가운 느낌인 백발, 은발도 소개해드릴게요. 그레이 블루 느낌이 담긴 컬러로 이 컬러는 다른 블론드의 컬러에 비해 더 많은 탈색 횟수가 필요해요. 은은한 그레이빛이 너무 예쁘죠? 정말 이 컬러는 고객님들께 딱 해드리고 거울을 볼 때 정말 보람과 행복함이 몇 배로 느껴지는 컬러예요. 평범한 컬러는 싫고 특별한 컬러를 도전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려요. 이건 번외 컬러인데 밝은 컬러들 중 제가 도전했던 베이지 블론드 아니면 실버 블론드 컬러도 있으니 참고해보세요. 다양한 블론드 컬러는 예민한 작업이기 때문에 블랙 하신 분들은 정말 블랙한 부분을 제거하기 위해 여러 작업이 진행되는데 이러한 과정에서 모발이 손상이 올 수 있어 충분한 상담과 고민이 필요합니다. 두피 같은 경우 아프지 않도록 탈색 전에 샴푸를 피해 주시는 게 좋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기 때문에 5시간 정도 소요되는 시간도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탈색 횟수가 한 번으로 끝나는 작업이 아니다 보니 모발에 따라 영양 클리닉, 크리스탈 클리닉 등등 맞춤 클리닉을 같이 시술해서 손상을 최소화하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름에 통통 튀는 색감의 메이크업을 해주면 시원해 보이고 겨울에는 보들보들한 니트를 입어주면 따뜻해 보이고 그냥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어떤 컬러든 너무 예뻐요. 저는 진짜 못 고를 것 같아요. 다 너무 예뻐요. <laughs> 보색 샴푸는 매일 사용해주는 게 아닌 일주일에 3번 정도 사용해주는 게 좋고 백금발처럼 기본적인 컬러는 나중에 다른 컬러로 체인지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매우 강력 추천드려요. 피부톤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이 많은데 메이크업, 피부톤, 이미지에 따라 큰 영향을 받아요. 다른 느낌으로 소화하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은 안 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탈색의 기본인 블론드 컬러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 보기만 해도 탈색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죠? 다음에는 더 예쁜 영상 준비해서 소개해드릴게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